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모두 공부하다가 멍 때릴 때가 굉장히 많을 텐데요. 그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게 가장 좋은지 저만의 팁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본인의 잡생각을 다 글로 적는 거예요. 저는 이 방법을 자주 사용을 하는데요. 잡생각이 나면 그 잡생각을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쭉 글씨로 다 써요. 계속 글씨로 쓰다 보면 어느샌가 좀 잡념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, 그리고 글씨로 잡념을 쭉 써내려가다 보면 굉장히 부질없는 <laughs> 내용들이 써있거든요. 최근에 들은 노래 가사 같은 거 쭉 쓴다든지 아니면 뭐 먹고 싶다 막 이런 거 써있는데, 아, 지금 뭔 생각하고 있는 거지? 그냥 빨리 공부나 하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걸 생각을 다 글씨로 써놓으니까. 그래서 이 방법을 일단 첫 번째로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이 공부를 하던 그 파트를 다른 파트로 바꾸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경험상 집중력이 흐려지고 자주 멍을 때리는 때가 언제냐면 본인이 풀고 있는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생각이 딱 막힐 때거나 아니면 개념 공부를 하고 있어도 내용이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서 이해가 잘 안 되는 때거든요, 보통. 사실 쉬운 부분을 공부하다 보면 딱히 잡생각이 잘 안 들고 그냥 쓱쓱 풀리는 대로 쭉쭉 진도가 나가는데 그게 아니니까 잡생각이 자주 들더라고요. 그래서 본인이 잡생각을 하고 있는 걸 인지하게 되면 페이지 조금 더 넘겨보면서 조금 더 쉬운 부분으로 넘어가요. 이렇게 하면 잡생각에 계속 빠져있으면서 20, 30분 보내는 것보다 훨씬 시간을 아끼고 더 공부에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교재 좀 더 쉬운 부분으로 공부하는 내용을 바꿔주면 좋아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집중력을 다시 올리는 데 도움을 주는 노래를 듣는 건데요. 전 기본적으로는 공부할 때 노래를 듣지 않았는데 너무 집중력이 떨어지고 멍을 때린다 싶으면 공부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했어요. 포인트는 고요한 음악이고요. 잔잔한 피아노 곡이나 아니면 좀 종교음악 이런 것도 공부할 때 굉장히 집중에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반야심경이나 만트라 이런 것도 틀어서 공부할 때도 있었고, 그런 되게 잔잔하고 또 집중력을 높여주는 음악을 공부할 때 들으면 오히려 그냥 아예 조용한 상태보다 훨씬 공부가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멍 때리거나 막 잡생각 드는 횟수도 줄어들고 해서 이것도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주의해야 될 점은 절대 중독성 있는 노래를 들으시면 안 돼요. 막 수능 금지곡 <laughs> 같은 거나 중독성 있는 케이팝이나 팝송 이런 거는 절대 공부할 때 듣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이상 공부하다가 멍 때릴 때 어떻게 대처를 했는지 알려드렸고요. 참고하셔서 여러분 공부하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